안녕하세요, 해광호정입니다. 자, 카카오 주가입니다. 카카오 주가 오늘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재밌는 얘기 하나 말씀드리면요. 자, 카카오 영상을 제가 지금, 어, 두 번째 <laughs> 찍고 있습니다. 아, 모르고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요. 네, 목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어, 좀 시청하시는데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카카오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어, 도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네이버에 대해서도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카오가요, 어, 그 우리 주주분들이, 어, 백팔십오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어, 제가 한, 한 백만 명 정도 된다라는 거는 이제 <laughs> 알고 있었는데, 백팔십오만 명이나 되는 좀 것은 제가 정확한 수치로는, 에, 통계가 오늘 일부 내용이 좀 나온 게 있어서 재밌게 좀 봤습니다. 자, 투자자분들도 여기 이제 기사 내용들 좀 보면요. 어, 제가 지금 이걸 가지고 설명드리기는 뭐 시간상 좀 그러니까요. 한번 심심할 때 한번 보세요. 예, 심심할 때 한번 보시면요. 어, 어느 지역에 어떤 연령대가 이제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지, 예, 그리고 우리 그 카카오는 뭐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 백팔십오만 명이라고 나와 있고요. 거의 백팔십육만 명이라고 보-, 보시면 됩니다. 반올림 하면요. 그리고 최고 우리 그 국민주는 삼성전자, 그리고 카카오, 그리고 이제 백만 명이 조금 안 되는 현대차, 예, 그리고 그 밑으로 가면 이제 뭐 네이버라든가, 그리고 저기 그 저 우리 엘지 엔솔, 이런 순서로 이제 갑니다. 어, 그 정도로 우리 카카오하고 네이버에 우리, 어, 주주분들이 많다. 어, 그러면 얼마나 지금 이거 마음 아프고 속 쓰린 우리 투자자분들이 많겠습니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쵸? 우리 투자자분들. 저도 역시나 더 열심히, 예, 또 좋은 내용들, 아이디어 나올 수 있도록 또 공부도 하고 여기저기 또 수소문하고 또 찾아다녀야 되겠죠? 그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 투자자분들 좋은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쵸? 예, 열심히 한번 뛰어봐야죠. 자, 카카오가, 어, 지금의 이 흐름들은 제가, 어, 기술적인 분석 위주로 오늘 좀 간단히 할 거예요. 자, 오만 사천 원에 대한 부분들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다 이해하실 거고요. 일단은 오만 이천 원 부분들은 잘 버티고 올라왔죠. 그쵸? 오만 이천 원 중요하다는 얘기를 앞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그러면 오만 이천 원은 제가 지워놨어요. 뭐 당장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러면 이번 주 주간으로 갔을 때 내일 금요일이니까, 어, 주 마감이잖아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루하루도 중요하지만 주 마감 중요하고 월 마감 중요하다. 이런 내용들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왜냐면 주식은 곧 돈이기 때문에, 돈은 곧 시간 가치이기 때문에 같이 우리가 엮어서 봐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자, 보세요.
오늘, 오늘 이거 조금 아쉬웠던 거 혹시 아세요? 그쵸? 오늘 분명히 오후장에 이거 장중 막 일 퍼센트 이상 올랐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갑자기 빠졌지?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 장 막판에 삼십 분 정도 놔두고 갑자기 후두둑 밀렸죠? 예, 이 내용은요, 예, 이 내용은 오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시총 이렇게 규모가 좀 큰 기업들은요, 어, 우리 그 동시, 그러니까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날은 이렇게 매물을, 예, 쏟아내기도 하고 또 매물을, 예, 갑자기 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종가상 이제 동시호가에서 갑자기 매물이 들어와서 매수세로 이제 주가가 올라간 기업도 있고, 또 이렇게 카카오처럼 또 떨어진 기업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세력들이 그냥 돈을 좀 더 넣고 빼고, 어, 그러니까 차익들을 좀 실현하거나 또는 비중을 더 태우거나 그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물량 조절을 하는 과정에서 나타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카카오 주가는요, 어, 이 주간 차트 한번 보세요. 예. 주 시가가, 주간 시가가 오만 삼천이백 원인가 그렇습니다. 주간 시가가 오만 삼천이백 원이거든요. 큰 틀에서는 오만 삼천이백 원 아래로 더 내려가지 않는다면 당장은 내일 뭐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삼천이백 원이라고 하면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준이니까 내일 뭐 오늘 코스피 지수를 저렇게 만들어 놓고 내일 갑자기 코스피가 급, 급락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 과정에서 카, 카카오가 뭐 삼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올까 싶은데 그럴 가능성은 좀 희박하다고 봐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카카오는 뭐 내일 뭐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오만 사천 원 정도는 버틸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시장 자체가 지금 뭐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나라 시장도 어 지금 좋은 그림이기 때문에 내일도 뭐 카카오는 특별하지 않는 이상은 좀 갭은 좀 뜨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밀린다고 하더라도 오만 사천 원 정도에서 버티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 밀린다면, 밀린다면 이유가 뭐가 될까요, 투자자분들? 만약에 카카오나 네이버가 추가적으로 더 밀린다면 그 이유는 수급이 여기 쏠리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하는 게 맞아요, 투자자분들. 그러니까 우리 투자자분들이 돈 워리하셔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라는 얘기하는 거고, 삼성전자라든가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이런 그림들 나타나고 있고, 여기 완성차인 자동차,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전차부대, 전차부대라고 하는 이 그룹들이 조금 싱싱싱 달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요렇게 그림 만들어 놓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매매할 종목은 아닙니다만, 삼성전자가 이렇게 한번 뛰기, 뜀박질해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막 치고 나갈 때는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도 막 올라가거든요. 예. 그러면 안 가던 애가 갑자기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날리면 지수를 그냥 끄집어 당겨버리기 때문에 그냥 지수라는 그 머리끄댕이를 잡고 그냥 당겨버려요. 어, 그러면 누가 아프겠어요? <laughs> 지수는 잘 올라가는데 그 다른 종목들이 아파 죽는단 말이야. 아, 이거 진짜 왜 우리 종목들은 안 가고 저런 삼성전자만 올라가, 이렇게 속 터지는 일이 잠깐은 발생될 수가 있어요. 예, 왜냐면 순서의 차이예요. 삼성전자가 그동안은 못 갈 때 뭐 어, 현대차라든가 뭐 그 외 주식들이 일부 먼저 땡겨놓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뒤늦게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가기 시작하면, 어, 다른 종목들이 좀 쉬어갈 수 있다. 그런데 뭐, 아, 네이버는 그동안도 안 갔는데 뭘 언제 계속 쉬어요, 네이버는? 이럴 수 있잖아요. 자, 제가 여기서 이제 네이버에 대해서 희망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 코스피 지수가 어쨌든 간에 지금 출발을 해서 날아가고 있잖아요. 먼저 가고 있거든요. 자, 코스피 지수하고요, 우리 네이버 주가하고 한번 뒤집어서 보면 본캔들 개수 조건을 좀 같이 할게요. 지금 코스피 지수가 본캔들 이백 개를 맞춰놓고 있고요. 여기도 본캔들 개수 이백 개로 맞춰놓으면요, 요거 차트 뒤집어 볼게요. 네이버를 지금 뒤집었습니다. 네이버를 뒤집어 놓으면 꼭 이 차트가 우리 코스피 지수 지금 여기에 있는 정도의 그림으로 보여져요. 이해되시죠? 이런 정도의 그림인데 요거를 우리 이제 코스피 지수로 가면 코스피 지수가 한 요 정도 그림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코스피 지수. 그런데 네이버가 지금 여기 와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네이버가 여기 밑에 와, 하단에 와 있는 거예요. 다시 차트를 원복해 놓을게요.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속 답답하고 속 터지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코스피 지수, 지수가 저렇게 가면요, 네이버 바닥 나올 거다라는 거를 투자자분들 힌트를 얻으셔야 돼. 네, 곧 이제 바닥이 나올 수 있겠구나. 왜냐면 어, 지수가 가기 시작하니까. 그러면 아무리 안 좋아도, 아무리 수급이 안 좋아도 시총 규모가 있기 때문에 네이버 패시브 자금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자금들이 들어가서 결국은 방어해 줄 겁니다. 하방 경직성은 분명히 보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이 밀리기보다는 결국은 십팔만 원 정도 수준에서는 버티지 않을까, 어, 반등 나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들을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네이버 주주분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바닥 잡혔었던 십팔만 원 정도 수준은 어, 지금 뭐 마이너스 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수준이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어, 이제는 어, 반등 날 수 있겠구나 라고 좀 희망을 가져보시고, 오이평 돌파되면서 거래량 터져주고 이렇게 좀 돌파돼서 상회돼서 좀 올라오는 그림들, 여기 자꾸 오이평 맞고 지금 떨어지고 있고 이십이 평 올라오면 부딪히고 있고 이러거든요. 요런 것들이 좀 돌려 세워져야 돼.
요게 일 차적으로 중요해요. 그렇죠? 앞에서 기술적 분석 의견 드렸어요. 그 부분들이 예, 빨리 반전돼야 된다. 네이버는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카카오는, 카카오는 지금 어쨌든 잘 버티고 있어요. 그러면 어, 단기적으로는 여기 넘어가서 막 빨리 치고 나가면 더 좋겠지만, 아, 그 희망보다는 지금 왜냐면 지수가 날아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혹여나 삼성전자가 날아가기 시작하고 뭐 엘지엔솔이라든가 현대차라든가 그동안 안 갔던 셀트리온도 막 날아가기 시작하고 이래버리면 카카오가 조금 더 쉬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카카오를 우리는 오만 이천 원 아래로 더 많이 내려가지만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 좋다 좋다, 예, 쏘쏘다 라고 어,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은 여기 올라가기 위해서는 여기서 좀 버텨주는 게 좋다. 예. 이렇게 치고 나가면 무조건 좋은 일이니까 이거는 일단 차치하고요. 어, 버텨만 줘도 좋다. 지금 그리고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서 변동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 가격 이평선들 보면 많이 지금 꼬여 있어요. 실타래 꼬여 있듯이 꼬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좀 풀어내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가격 이평선들을 아래 육십이 평, 이십, 십오 이런 식으로 주가는 여기 위에 있고 이런 그림대로 그려나가는 과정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그러면 다시 한번 추세가 우상향으로 나가는 그림대로 나오니까 그럼 그때는요 또 다시 우리 카카오는 신규 매수도 가능하고 또 물타기 비중 확대를 또 크게 확대해도 됩니다. 그 시기가 지금 올 거예요. 지금은 조금 답답한 국면들이 어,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 그래서 우리 그 코스피 지수가 날아가기 시작했으니까 좀 더 어, 희망을 좀 가지시고 좀 더 긍정적으로 보시고요. 우리 백팔십오만 카카오 주주분들 네, 힘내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함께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들, 더 좋은 아이디어로 또 투자 여러분들에게 힘을 낼 수 있도록 또 좋은 의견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